아침이라 안 넘어갈 줄 알았는데 확실히 아침에는 고기가 잘 넘어가. 어? 아빠 아침.
뭐 하는 거야? <coughs> 뭐 하는 거야? 좀 열어. 아침부터 무슨 삼겹살을 구워. 집에 연기가 꽉 찼어. 문 다 열어 얼른. 커튼도 다 제끼고 해야지. 아, 뭐냐? 왜 죽냐?
그래, 밥은 먹고 다니냐?
아들아, 항상 몸 조심하고 집에 인터넷 티비 가입하면 최대 사십팔만 원 지원해준다 하더라.
그렇다고 해달라는 바는 아니다. 그냥 전하고 싶은 바이다.
가전 가구 렌탈하면 최대 삼십만 원 지원해준다 하더라.
그렇다고 해달라는 바는 아니다. 그냥 전해, 뭐라 했어? 비로소 전하는 바이다.
아들아, 현금 안 받으면 최신 가전제품 준단다. 잘 지내고 싶다.
언제 한번 손주들이랑 집에 다 올래?
그래, 다올넷이래더라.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소비자 평가 일 등 했다더라.
믿을 수 있는 업체다. 언제 한번 손주들하고 다 올래?
그래, 다올넷이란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승. 원래 여섯 시면은 아빠가 일어나거든요. 근데 아직 안 일어나셨습니다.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있어서 몸이 좀 찌뿌둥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여섯 시 삼십이 분 아빠의 아침 삼겹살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게?
아유, 타겠어.
아, 아빠, 아빠 아침.
아니, 타지 않게 맛있게 그래. 나 씻고 나올게.
아빠 드실 거예요?
아니, 먹어야지. 타지 않게 다 맛있게 구워.
밥 드릴까요?
아, 그래야지. 아이, 아니 이 시간에 삼겹살을 구워서 대단하네. 아, 밥 이거 한 거야?
밥도 했어. 새 밥이야.
아니 몇 시에 일어났대?
엄마, 엄마 깼잖아.
일어나 엄마는 일어나지도 않아. 깨, 뭐, 뭐, 안 깬다. 늦게 자가지고.
어때요?
맛있다.
기가 막히죠?
음. 아유, 삼겹살은 좀 길어야 돼. 그래 맛있어.
응.
아니 밖에 비 오고 봐, 비 오나 봐.
네, 밖에 비와. 꽃이랑 이런 거 심어놓길 잘했네.
음.
비 맞고.
이거 우리끼리만 먹어?
응?
깨, 깨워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
엄마 깨우면 난리 나지.
됐어. 음. 음, 맛있다.
아침이라 안 넘어갈 줄 알았는데 확실히 아침에는 고기가 잘 넘어가. 어? 아빠 아침.
뭐 하는 거야? <coughs> 뭐 하는 거야? 좀 열어. 아침부터 무슨 삼겹살을 구워.
어.
집에 연기가 꽉 찼어. 문 다 열어 얼른. 커튼도 다 제끼고 해야지. 아니 언제 아침에 그렇게 다 했어?
밥도 했어 내가.
그러니까 밥도 없었는데 엄마가 너무 늦게 자가지고 연기가 꽉 차갖고 문을 활짝 열고 구웠어야지.
근데 아침에 어떻게 삼겹살이 들어가? 아이고, 아침부터 삼겹살에 고, 고기 구워서 그냥 김치까지 구워가지고.
맛있어.
그러니까 엄마가 해주면 대충 시래기 된장국에다가 밥 말아 먹고 가라 하잖아. 근데 이렇게 아침부터 정성을 쏟으니까 두 그릇을 뚝딱 뚝딱 하시는데.
아이고, 이렇게 반좀 잘라줘.
어. 아침에 힘을 내야 되거든, 에너지가. 그치? 이, 이게 일하는 사람들은 아침에 든든하게 먹고 나가야 되는데.
사실, 사실은. 사실은.
네?
이런 얘기 해도 될라나 모르겠네. 결혼하고 처음이야.
세상에, 내가 옛날에 얼마나 아침밥을 잘 챙겨줬는데 애들 어릴 때도 아침 한 번도 안 거르고 챙겨줬구만. 저런 소리 하네. 그 사람이 잘해주는 건 저렇게 생각을 못해. 세상.
아빠 이빨 깨물었다. 너무 맛있으니까 이빨 소리가 나.
이빨 가는 소리 아니고 파시는 소리야.
응, 응. 아, 그래요?
넌 모르는 거야.
그만 드실 거죠?
음, 잘 먹었네. 어, 물 좀, 음, 물 좀 줘.
아, 물 드릴게요. 이거 뭐야? 이거 먹는 물인가?
그거 줘, 줘, 그냥.
이거 드려도 돼?
응.
이게 색깔 이상한데?
어?
어, 엄마, 엄마가 해놓은 물인가? 뭐야? 물이야? 뭔데? 뭔데 이거?
왜 쉬냐?
이게 뭐야?
오렌지
아우, 뭐야 이거. 아빠 먹지 마. 괜찮았잖아.
최고다, 최고. 괜찮아. 너무, 너무, 너무 괜찮았어.
괜찮았지? 삼겹살 괜찮지?
어.
옛날에 한 번씩 나 어렸을 때 엄마가 아침에 삼겹살 준 적이 있거든.
응. 아, 너?
응.
아침에 엄마가 옛날에는 아침 밥을 차려, 좀 차려줬는데 삼겹살은 처음이야.
음, 그지?
아침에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사십 년, 결혼하고 사십 년 만에 먹어보는 거니까 앞으로 사십 년 있다 또 먹게 생겼네.
아이, 근데 그런 얘기하면 또 엄마가 거짓말했다고 그래요. 진짜야?
아, 이거 잘라 그래, 잘라.
<laughs>
하여튼, 좋았다.
음.
지금 몇 시냐?
음. 지금 일곱 시 십 분인데?
어? 야, 아니, 나 십오 분, 이십 분 안에 나가야 돼. 응?
어.
출근해야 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